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적 소식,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날 수도 있다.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의 소식통에 따르면 공격수 손흥민이 300억 원의 가격의 클럽을 떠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이 정보는 언론과 팬들의 동요를 불러일으켰고 런던 대표팀에서 한국 선수의 미래에 대해 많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30세 이상의 선수와 장기 계약을 체결하지 않는다는 토트넘의 정책은 손흥민의 클럽에서의 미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지난 여름 사우디아라비아의 한 팀은 손흥민의 서명을 받기 위해 6,500만 달러를 지출하겠다고 제안했지만 그는 거절했습니다. 현재 손흥민과 토트넘의 계약은 만료까지 1년밖에 남지 않았지만 계약에는 토트넘과 1년 더 연장할 수 있다는 조항이 포함돼 있다. 이 조항이 활성화되면 손흥민은 연봉 인상이나 기타 조건 없이 2026년 여름까지 토트넘에 남게 된다. 이 정보는 토트넘이 조건의 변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의 미래에 대해 명확한 계획을 갖고 있음을 보여준다. 계약에서 토트넘은 강력한 선수단을 확보하기 위해 손흥민을 1년 더 유지하기를 원하고 있다. 계약 연장은 가까운 시일 내에 이 선수를 판매할 계획이라면 팀이 더욱 안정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향력. 손흥민은 여전히 토트넘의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한 명이다. 지난해부터 토트넘 구단주 손흥민의 계약 연장 이야기가 영국 언론에 꾸준히 등장했다. 손흥민의 계약 연장을 축하하는 메시지가 연이어 퍼져나갔다. 이 정보는 단순히 지나가는 소문이 아니라 영국의 평판이 좋은 소식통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보도에서는 토트넘이 손흥민을 이스턴 클럽에 거의 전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장기 비용을 지불하고 있었다고 암시했습니다. 특히 많은 소식통은 토트넘이 손흥민이 이곳에서 선수 생활을 마칠 수 있도록 수년간 지속될 수 있는 매우 장기 계약을 계획했다고 전했다. 중요한 선수이기도 하지만 그는 지난 3월 토트넘이 이룬 성장과 성공의 핵심이기도 하다. 현지 언론은 지난 3월 토트넘과 손흥민이 민과 연장 계약을 협상 중이라고 보도했다. 다시 장기 제의를 받게 될 것이라며 토트넘은 손흥민이 오랫동안 팀에 머물기를 바란다 고 강조했다. 영국 스포츠 뉴스 사이트 부투는 손흥민의 계약 연장에 대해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은 손흥민과의 계약 연장에 매우 관심이 있다며 손흥민에 대한 사우디아라비아 구단들의 제의를 거절하겠다고 밝혔다. 다니엘 레비 회장도 손흥민이 300억 원의 빚을 지고 있다고 밝혔다. 계약 조건을 위반하고 토트넘을 떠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손흥민이 그 금액을 갚아야 하는데 이는 그를 영입하려는 어느 팀에게도 큰 장애물이 될 것이다. 그러나 최근 맨체스터 시티 지도부의 움직임은 놀랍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팀 강화는 물론 메인 무대를 장악하겠다는 야망을 보여주기 위해 손흥민을 토트넘에서 구출하겠다고 선언했다. 손흥민은 선수 생활의 정점에 있으며 맨체스터 시티와 같은 더 큰 클럽으로 이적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수년간 강하고 빛났던 토트넘을 떠나는 것이 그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온다.
손흥민의 심리와 경기력은 현재 알려지지 않았다. 확실히 그가 내리는 결정은 가까운 미래에 토트넘과 맨체스터 시티 모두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한편 토트넘이 손흥을 재계약하기로 결정한 가장 큰 이유는 민의 계약은 그의 재능과 인상적인 퍼포먼스에서 엿볼 수 있다. 1992년생, 올해 나이 32세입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토트넘의 핵심 선수 중 한 명으로 특히 지난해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이후 손흥민의 역할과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다. 팀 내에서는 더욱 명확하게 확립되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합류 이후 이 선수단에 합류한 9번째 선수다. 그는 공식 경기에서 총 162골과 84도움을 기록하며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구단 역사상 최다 득점자로 기록됐다. 1882년 창단된 토트넘은 142년의 오랜 역사를 갖고 있다. 이 기간 동안 손흥민은 클럽 회원이었다. 그는 시즌 최고의 공격수 5명 중 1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그가 계속 발전하고 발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2시즌 21골을 터뜨린 뒤 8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 달성을 이어갔다. 민 감독은 이번 대회에서 토트넘의 안정감과 경쟁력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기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프리미어리그에서만 17골 2도움을 기록하며 팀 내 득점왕일 뿐만 아니라 최다 어시스트 선수이기도 하다. 현장에서 그는 훌륭한 선수이면서도 인내와 열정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매 시즌 일관되고 효과적으로 플레이하는 그의 능력은 토트넘에서 그의 가치와 중요성을 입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의 지칠 줄 모르는 존재감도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통산 세 번째로 10골 10도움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개인 이정표를 달성했다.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지금까지 3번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손흥민의 영향력은 필드에만 국한되지 않고 외부로도 강하게 퍼져나가고 있다. 그는 주장의 역할을 맡아 젊은 토트넘 팀을 하나로 묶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지난 시즌 손흥민이 높이 평가받은 점은 리더십 능력이었다. 영국 언론에 따르면 풋볼 런던은 팀이 현 위치에 있는 동안 잔디 안팎에서 주장으로서 탁월한 활약을 펼쳤다고 평가했다. 팀 내 신인과 후배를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하는 손흥민의 역할도 매우 중요하다. 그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다. 경기장 안팎에서 수준 높은 선수인 그는 경기장에서 팀을 이끌고 항상 경기장 밖에서 축구에 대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대화 도중 손흥민이 공을 터치하는 것으로 축구에 대한 헌신을 보여준다고도 했다. 현장에서 슛하는 그의 능력은 항상 매우 위험하다고 믿습니다. 그는 항상 우리를 축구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최고의 성과를 창출할 뿐만 아니라 팀 전체를 하나로 묶어줍니다. 그의 안정적인 플레이 능력과 영향력은 토트넘의 강함과 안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했다.
당연히 많은 사람들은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제안을 해서 특혜를 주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장기 계약을 주고 최대한 높은 연봉을 주길 바라지만 토트넘은 여전히 30세 이상의 선수를 장기 계약하지 않는 등 변함없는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다. 이끌어가는 스타일이었습니다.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은 선수들을 대하는 방식이 이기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손흥민의 경우는 상황이 다르다. 아니, 토트넘은 다른 선수들처럼 손흥민을 높은 이적료에 팔 계획이다. 토트넘을 위해 끝없는 충성심을 보여온 손흥민으로서는 실망스러운 상황이다. 지난 여름 사우디아라비아의 한 클럽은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첫 번째 금액을 지불했습니다. 손흥민 같은 30세 이상의 선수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토트넘이 사우디아라비아 외부 클럽의 매력적인 제안이 있어도 계약 협상에 강경 입장을 취하겠다는 의지를 갖고 있다는 것이다. 민은 지난 6월 BBCN으로부터 연락을 받았고 사우디아라비아의 한 클럽은 손흥민의 영입을 위해 최대 6,500만 달러를 지출하겠다고 제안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 제안을 한 구단은 손흥민인 것으로 전해졌다. 사우디아라비아에 있습니다. 그는 지난달 사우디아라비아 기자들과 A매치 미팅을 마친 뒤 사우디아라비아로 이적할 가능성을 부인했다. 사우디아라비아로 이주할 가능성에 대한 질문에 그는 총리가 아직 할 일이 많다고 말했다. 토너먼트와 돈은 이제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